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 본문은 스가랴 12장 1절부터 마지막 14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12장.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말씀의 제목은 울게 하소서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대적하는 모든 나라를 심판하시며 예루살렘을 독이 든 잔과 무거운 바위처럼 만들어 그 주변 나라들을 크게 상하게 하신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예루살렘으로 열방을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주님의 백성인 유다와 예루살렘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며 가장 약한 사람도 다윗처럼 강해지게 할 것이며 다윗 집안은 하나님처럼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비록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의 조상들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마치 주님을 찌르는 것과 같이 주님을 배반했지만 하나님께서 주님의 자녀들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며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 집안과 예루살렘 백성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심으로 주님을 향해 크게 슬퍼하며 애통의 눈물로 회개하게 하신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소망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자녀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우리 주님의 놀라운 계획을 깨닫고 감사하며 주님께 사랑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 하늘을 펴시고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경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주님 자신을 하늘을 펴시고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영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소개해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과 사람의 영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 바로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주님의 백성 예루살렘이 마치 독이 든 잔과 같이 주변 모든 민족을 취하게 하고 다치게 하는 존재가 되게 하시며 또 예루살렘을 무거운 돌처럼 되게 하사 누구든지 그 바위를 옮기려 하는 자는 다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공격하려는 모든 민족에게 큰 해가 임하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열방을 심판하시는 주님의 백성으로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들을 택하여 일하실 때 이 땅 위의 모든 나라가 예루살렘을 치러 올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군대를 지켜주시고 모든 민족의 말들의 눈을 멀게 하시며 그 탄 자들을 미치게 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에 활활 타오르는 횃불과 같게 타오르게 하셔서 죄악을 저지르는 열방을 심판하시는 정의의 도구가 되게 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주님의 자녀들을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시는 정의의 도구가 되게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정의를 집행하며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영광스러운 주님의 지팡이가 될 것입니다. 우리를 영광스러운 주님의 뜻과 계획에 동참시켜 주시며 우리와 동역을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주님의 손에 영광스럽게 사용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영광을 주시고 보호하시며 하나님처럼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의 백성 유다 장막을 구원하시며 영광을 주셨습니다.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의 주민에게도 영광을 주셨지만 유다를 가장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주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시며 그 중에 가장 약한 사람도 다윗 왕과 같이 강해지게 하시며 다윗의 족속이 마치 하나님과 같고 여호와 하나님의 천사와 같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의 백성을 치러 오는 모든 이방 나라들을 멸망시키시며 주님의 자녀들과 백성들에게 최종적인 승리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장 약한 자도 하나님께서 가장 영광스럽게 사용하신 다윗 왕과 같은 영광을 주시며 그 영광은 마치 하나님과 주님의 천사들과 같은 영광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의 자녀들을 회복시키실 때에는 그저 죄악에서 건지시고 생명을 구원하시는 단계에서 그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영광스럽게 만드시고 주님의 천사들과 같이 빛나게 만들어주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일을 우리 주님이 이루시는지 말씀을 통해 깊이 깨닫게 됩니다. 우리를 보배롭고 영광스럽게 변화시켜 주시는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그 구원의 은총을 날마다 기쁨으로 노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자녀들이 죄에 대해 철저하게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눈물로 아파하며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시는 것을 통해 다시는 주님 앞에서 죄악의 길로 돌아가지 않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주님 앞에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범한 사건으로 인해 눈물로 침상을 띄우는 것을 보시며 우리 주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바로 상한 심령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죄악을 눈물로 회개하며 주님의 은총을 간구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백성으로 용납하시며 치유와 회복을 주시는 자비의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주님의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하나님께서 친히 부어주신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돌같이 굳어진 우리의 마음을 은혜로 녹여주시며 눈물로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도록 마음을 만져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돌같은 우리의 마음에 회개의 심령을 부어주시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결코 주님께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 묵상을 통해 주님 앞에 지은 죄악을 회개하며 눈물로 애통하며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주신 주님께 다시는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 악을 행하는 길로 가지 않기를 기도하며 다시는 주님을 찌르는 자가 되지 않도록 주님의 긍휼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시고 주님 안에서 눈물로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모든 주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그 사랑의 은총을 기쁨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스가랴 12장은 미래의 예루살렘이 전 세계적인 공격에 직면하게 될 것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강력한 개입으로 인해 궁극적으로 구원받고 보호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주님의 모든 백성들에게 주셔서 죄를 자각하고 주님께 깊은 회개와 애통에 잠기게 되는 놀라운 영적인 각성을 일으켜 주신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붙드시고 지켜주시는 우리 주님 안에서 놀라운 구원과 사랑의 은혜를 받은 자로 온 마음 다해 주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 앞에 철저하게 죄악을 미워하고 악을 행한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창조주 하나님께서 주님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놀라운 구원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녀들에게 영광을 주시며 마치 하나님과 주님의 천사들과 같이 놀라운 주님의 자녀들로 회복시켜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기뻐하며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행한 죄악을 회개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눈물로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며 다시는 죄악의 길로 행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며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